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머녕입니다. 오늘도 놀아본 오빠의 고민 상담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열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열 가지를 말씀드리는 이 시간이 아주 짧게 느껴질 정도로 빠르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왜냐? 오늘도 어, 나 촬영하는 걸 누군가에게 들키면 창피하니까 다들 알잖아. 그리고 여러분, 왜 오늘 목소리도 이렇게 작게 할 수밖에 없는지 요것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리라 믿고 빨리 한번 그 집중력을 올릴 수 있는 열 가지 방법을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많은 친구들이 시험 대비하는데 선생님 아무리 자리에 오래 앉아 있어도 자꾸 딴 생각이 나고 잠이 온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니 정말 많이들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의 노하우와 그리고 내가 국어 교육학과 나왔잖아. 뭐 학교도 이야기해요? <laughs> 연세대 연세대 국어교육학과를 다니면서 어떻게 하면 학생들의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운 것, 그런 것들까지도 다 대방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첫 번째로는 목표 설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목표 설정이라는 것은 내가 왜 공부해야 하는가, 그걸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건데, 여러분 당연히 중간고사, 기말고사 백 점 만점 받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죠. 그런데 그거로는 우리의 뇌가 잘 움직이질 않아요. 좀 더 자극적이고 나의 흥미를 끌 수 있을 만한 것으로 내 뇌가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모님과 딜을 좀 하세요. 내가 이번에 목표한 점수를 받으면 태블릿 피씨 좀 사주세요. 스마트폰 바꿔주세요. 우리 오빠들 음반 좀 사주세요. <laughs> 그렇게 딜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 딴 생각이 나다가도 잠이 오다가도 금방 잠 깨서 집중력을 더 높이게 될 수 있을 거라는 거야. 그게 바로 내가 목표하는 이유, 목적이 될 거라는 거죠. 그런데 그 목표하는 이유, 목적이 태블릿 피씨가 되고 스마트폰이 된다면 좀 저급하잖아. 저차원적이잖아. 좀 더 고차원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내가 어떠한 대학에 가서 어떠한 학과를 선택해서 어떠한 직업을 얻어서 돈을 얼마나 벌 것인가, 이런 것들까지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명징하게 세워둔다면 분명히 여러분들의 집중력, 집중도는 높아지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계획 세우기야. 계획 안 세우는 친구들 많은데 여러분 계획 안 세우고 공부하려면 그냥 공부하지 마. 계획을 반드시 세워야 되겠고요. 그 계획은, 계획은 얘들아 시간 단위로 세우는 게 아니라 분량 단위로 세우는 거야. 많은 친구들이 선생님 저 오늘 다섯 시간 공부했어요, 여섯 시간 공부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물론 열심히 잘하기는 했지만 그렇게까지 칭찬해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동안 과연 얼마나 집중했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그렇게 많은 시간 집중해서 공부하지 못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분량 단위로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내가 오늘 몇 쪽부터 몇 쪽까지, 내가 오늘 몇 문제 풀겠다라는 분량 단위로 계획을 세워서 그 분량을 다 채우지 못한다면 자지 말아야지. 아니, 내가 세운 계획도 다 이루지 못했는데 무슨 잠을 자. 대신에 그 분량을 빨리 해치웠다면 남은 시간은 좀 놀거나 쉬어도 되겠죠. 그런 식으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기에 하나 더. 자, 이게 이제 세 번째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인데, 그게 바로 뭐냐면 계획 세우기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내가 몇 쪽부터 몇 쪽까지 공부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때부터 그냥 공부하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타이머, 타이머를 가져다 놓으셔야 해요. 타이머를 가져다 놓고 내가 이 분량을 삼십 분 안에 마치겠다라고 생각을 해놓는다면 반드시 그 삼십 분 안에 내가 설정해 놓은 분량을 완수하겠다라는 어느 정도의 적절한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가지고 텐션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지만 우리의 뇌가 자극을 받아요. 그렇다면 그 스트레스를 우리는 적절하게 활용할 필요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타이머야. 그 시간 안에 내가 설정해 놓은 분량을 반드시 완수하겠다라는 적절한 스트레스를 가지고 공부하게 된다면 여러분 집중도는 굉장히 날카로워집니다. 그거 꼭 기억해 주셔서 음, 공부를 할 때는 시간을 재고 타이머를 가져다 놓고 공부해야 된다. 여러분 스마트폰 있잖아요. 스마트폰을 그럴 때 사용하는 거야. 그런데 자, 이제 네 번째, 네 번째 단계로 넘어가는데, 스마트폰 이야기가 나온 김에 스마트폰은 공부하는데 최악이야. 이것도 선생님이 논문을 하나 봤는데, 공부하다가 스마트폰은 잠깐 그냥 카톡 하나 확인하고 다시 공부하려고 한다면 집중하려고 하는데 드는 시간이 삼십 분이래요. 스마트폰이 최악이야. 그러니까 비행기 모드로 맞춰놓고 우리 스마트폰은 타이머 용도로만 활용하자. 그게 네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장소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얼마나 알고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선생님은 얘들아, 내 개인 연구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빨리 무엇인가 어, 아주 고도의 집중력을 가지고 일을 해결해야 될 때는 오픈된 커피숍에 와요. 나는 오픈된 커피숍에 와서 많은 사람들이 내가 일하고 있는 걸 좀, 어, 힐끗이라도, 힐끗이라도 좀 봐줘야 하는 상황이어야지만 집중력이 더 높아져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있고요. 그게 잘못된 게 아니고요. 그런 케이스에서 어, 학습의 능률이 높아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많아요. 반면에 아무도 없는 곳에서 정말 조용하게 공부해야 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또 다른 측면으로 볼까요? 컴컴하게 해야 공부가 잘 되는 사람들, 환하게 해야 공부가 잘 되는 사람들, 중얼중얼하면서 공부가 잘 되는 사람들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그렇다면 여러분, 내가 어떠한 공간에서 어떠한 상황에서 공부해야지만 가장 최고의 효율을 가질 수 있는지 그건 너희들이 한번 실험해 봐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그 공간까지도 생각을 해봐 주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음악이야. 선생님은 늘 음악 들으면서 일합니다. 어, 그 다른 부모님들이 잘 몰라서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음악 들으면서 공부하지 말라고들 이야기를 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그건 잘못된 거야. 왜냐하면 이미 연구 결과를 통해서 적절한 음악을 들으며 공부하는 건 학습의 능률을 높일 수 있다고, 좀 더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라고 결론이 났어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적절한 음악이야. 어떠한 장르를 들어야 되는지까지도 정해줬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클래식, 재즈, 재즈 힙합, 보사노바, 그리고 피아노 음악, 피아노 음악, 연주 음악을 말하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 특히 한국 가사로 만들어진 노래는 절대 안 돼요. 알겠지? 그러니까 그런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하는 거 추천하고, 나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 백색 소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비 오는 소리, 파도 소리, 장작 타는 소리, 그런 소리들만 모아놓은 게 유튜브에 엄청 많이 돌아다녀요. 그러한 소리도 우리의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그런 거 들으면서 공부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내가 뭘 들으면서 공부할 때 부모님이 너 음악 듣고 공부하지 마! 화를 내신다면 말씀드리세요. 이거 다 결론이 난 거라고. 한두 명이 그렇게 이야기한 거 아니야. 알겠지? 그러니까 음악 들으면서 공부하는 것들도 여러분들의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으로 생각해 봐 주셔야 되는 게 바로 운동이야. 여러분, 공부하기 전에 남학생들은 뭐 푸시업을 하든가 여학생들은 플랭크를 하든가 어찌됐든 몸에 열기를 갖도록 해주셔야 돼요. 땀 안 나도 상관없어. 몸에 열기를 만들어준다면, 몸이 좀 뜨거워진다면 집중하는 데에 거의 장애물이 사라지게 되니 우리의 몸 상태를 만들어줄 겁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가볍게 하고 공부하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다음으로는, 야, 지금 몇 번째야? 일곱 번째야? 여덟 번째야? 야, 이거 열, 열 개 넘어가는 거 아니야? 어쨌든 그 다음으로는 환기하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여러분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 이런 데 가보셔서 혹시 봤을 것 같은데 산소를 공급해주는 그런 장치들이 좀 좋은 데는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우리가 공부하는 데에 뇌를 많이 쓰기 때문에 뇌가 좀 더 활발하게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산소가 공급이 돼야 되는데 내가 자꾸 졸리고 집중하는 데 어려움을 느낀다면 지금 내 방에 산소가 부족한 거야. 그러니까 적절한 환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겨울에도 어쩔 수 없어요. 수시로 창문을 열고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좀 더 좋게 만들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단계가 바로 뭐냐면 라이벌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라이벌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유익이 되는 건 바로 뭐냐면 여러분 나에게 자극을 주고 동기부여를 주는 그 친구 한 사람이 사실 내 잠을 다 달아나게 하고요. 내 열의, 열의, 그 공부하고자 하는 그 뜨거운 마음을 가장 적극적으로 불타오르게 하는 존재가 바로 내 라이벌이야. 그 라이벌은 여러분 친한 친구여도 돼요. 그 라이벌과 싸우라는 거 아니잖아. 그 친구보다 좀 더 좋은 결과, 좋은 점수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라는 거야. 그 관계를 망치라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그 친구가 어떤 식으로 공부하는지 혹은 그 친구가 어 만약에 어려워하는 과목들이 있다면 너희들이 가르쳐주기도 하고요. 또 도움을 받기도 하고요. 그렇게 상부상조하면서 건강한 라이벌 관계를 만들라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지만 라이벌이라고 하면 자꾸 싸우라는 의도로 받아들이게 되는데 파이트가 아니야. 오히려 서로 도와가면서 서로 부족한 부분들을 메워주면서 공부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명언이야. 여러분들의 학습을 고취시킬 수 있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더 뜨겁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 명언을 늘 마음속에 새겨두고 아니면 책상 앞에 붙여두고 내가 공부하기 싫을 때마다 그 문장을 읽으면 그래, 지금 누워봤자, 지금 자봤자 나에게 도움이 뭐가 되느냐, 일어나자, 공부하자 라는 생각을 갖게 도와준단 말이야. 그런데 그 명언할 때 반드시 같이 해주셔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 명상이야. 명언, 명상 똑같이 명자가 들어가네. 그렇지, 외우기 쉬울 거예요. 명상을 좀 하면서 지금 공부하기 싫어하는 이 마음들, 놀고 싶은 이 마음들, 자고 싶은 이 마음들을 다스려 보세요. 아니, 내 마음인데 내가 못 다스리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뭘 다스릴 거야? 아무것도 안 된단 말이야. 알겠지? 명언을 떠올리면서 명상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쯤 되면 열 개 됐을 것 같은데 여기 하나만 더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껌 씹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이 껌 씹는 건 매번 껌을 씹으라는 게 아니라 도저히 졸려서 어쩔 수가 없다, 진짜 집중이 안 된다 하는 날에는 껌을 한번 씹어보면 분명히 도움이 돼요. 요건 이제 번외로 plus one 해서 추가로 말씀드린 거니까 이렇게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 열 가지에 하나 더 추가한 열한 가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귀여운 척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현타 갑자기 왔어요. 현타. <laughs> 네, 어, 카메라 못 보겠어. 얼굴 빨갰어? 어. <laughs> 괜히 했다라는 생각을 마지막, 아유, 십삼 분 넘었으니까 빨리 끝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여러분 시험 대비 잘해보도록 하자고요. 이 방법은 뭐 이번 중간고사, 기말고사 보기 위한 방법으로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집중력이 떨어질 때 이 방법을 활용해 봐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 방법은 부모님과도 한번 공유를 해보세요. 그래야지만 우리 첫 번째 기억하고 계시죠? 목표 설정, 그리고 음악 듣는 거, 그런 건 부모님과 같이 공유를 해야 부모님도 이해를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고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부모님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봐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오늘도 고민 상담소를 마쳐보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나에게 어, 궁금한 점이 있다면, 꼭 이 이야기는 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다면 음, 도움을 요청하세요. 얼마든지 무엇이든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하, 얘들아, 그래도 오늘은 한 명 다 지나갔어. <laughs>